네, 오늘은 무인도에서 인사드립니다. 예, 여기가 지금 배를 타고 약 한 사오십 분 정도 들어와서 좌사리도라는 섬이에요. 예, 근데 사람이 사는 섬은 아니고 그냥 이렇게 바위 섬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고기가 또 굉장히 낚시 쪽에서는 굉장히 명, 명포인트래요. 저는 처음 와보는데, 그래서 오늘 요 무인도 갯바위에서 캠핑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음. 그래갖고 짐이 어마어마하죠, 여기 보면은. 근데 요 갯바위 캠핑이 혼자는 이게 안 됩니다. 안 되는, 되는 경우도 있는데 거의 안 되거든요. 이게 워-, 워낙 위험해가지고 혹시나 사고 나면은 뭐 이렇게 뭐 신고를 하고 누가 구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최소 이 인 이상 와야 돼서 오늘 저는 골병낚시 팀원분들이랑 좌사리도 갯바위 위에 올라와 봤거든요. 어, 열한 시에 제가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십사 시간 뒤에 배가 옵니다. 다음날 열한 시. 그래서 이 무인도 갯바위 위에서 한번 낚시도 하고, 응? 잡은 걸로 또 맛있게 요리도 해먹고 갯바위 캠핑 한번 제대로 또 즐겨보겠습니다. 요새 또 갯바위가 좋더라고. 어, 조과도 좋고. 일단 뭐 먹을 거를 일단 해야 되니까 낚시부터 가보자고. 원투 낚시 할 겁니다 오늘. 예. 자, 원투 낚시 해볼 건데 여기 오늘 주 대상 어종이 참돔입니다. 참돔. 그래서 미끼는 개불을 쓸 거예요. 개불. 개불이 또 돔들이 환장하거든요. 그래서 개불도 사왔어요. 그래서 껴가지고 한번 던져보자고. 오늘 참돔을 잡을 수 있을란가. 이게 이제 개불이라고. 자, 개불을 먼저 꽂아보자고. 똥꼬를 찔러가지고, 아파요. 어, 찔러가서 이 입으로 나온 다음에 바늘을 걸고 싹 올려주는 거예요. 됐어. 이렇게. 어우, 귀여워. 이 개불이 왜 개불인지 아시죠? 예, 그 개땡알? 응. 응, 이렇게 생겼나봐요. 자, 이렇게 해서 툭 던져주는 거예요. 이게 멀리 던질 필요가 없다고 하더라고. 아까 선장님이 애들이 앞에 있디야. 툭, 요 정도. 요 정도. 어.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예. 참돔이 물면 뭐 난리가 나가, 낚시가 뭐 날아간다는데 골병님 말로는. 한번 날아가나 봅시다. 진짜 덥다. 아, 이제 진짜 더워지네. 와, 낮에는 살벌하구나. 고기만 나와주면 뭐 이 더위쯤이야.
어, 개불 잘 쓰겠습니다.
예.
우리가 저 수산에서 못 구해가지고 석기님이 그 인터넷으로 사온 겁니다. 사이즈도 딱 석기님 사이즈.
어떻게 하셨지?
수고하십니다.
예.
예, 저는 그 갯바위 그 수호천사라고 오늘 그 모기로부터 지켜드리기 위해서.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준비 단단히 해오셨네. 아, 여기 꽂으면 되겠네.
그렇죠. 자, 왼쪽에 하나 좌측용 오백 호.
아, 감사합니다. 진짜 쉽다. 아, 출출하네. 뭐 좀 먹어야지.
와이프가 또 아침에 주먹밥을 싸줘가지고 참치 주먹밥을 싸줬어요. 음, 좋잖아. 결혼 잘했잖아. 맛있네. 야, 편의점보다 맛있다. 음, 미동도 없어. 아, 오늘 무조건 나온다고요? 무조건? 지금 반응이 전혀 없는데요?
당연히 안- 지금은 당연히 안 되죠. 날물인데. 네 시 반부터.
베이스 캠프나 설치합시다. 뭐라도 해야지. 뭐 심심해서 졸려 졸려. 아우. 저번 갯바위에서 모기를 너무 뜯겨가지고 구독자분들이 코트 텐트를 사면은 괜찮다, 이 야전 침대 전용 텐트가 그 코트 텐트라고 하더라고요. 코트 텐트인가 뭔가를 사와봤거든요. 한번 설치를 해보자고. 아, 갯바위 모기가 어마무시해요. 아, 좋네. 이래가지고 여기 딱 올리는 거지. 그래서 이걸 고정을 하라 그랬는데, 아, 이거 오케이. 아, 기가 막히네. 그러면 요렇게 이제 텐트가 되는 거예요. 이 밑에 야전 침대랑 합체가 돼가지고. 됐어. 이제 모기로부터 완벽히 이제 보호받을 수 있어. 들어가 있어야겠다. 입질도 안 오고. 에휴, 누워. 아, 왜 왔어요? 왔다 왔다 왔대. 잠깐만, 신발. 뭐가 왔어? 오, 고기예요? 아, 드디어 오는구나.
늘 뽕잖아.
아, 뭐가 온 거야? 뜰채? 오케이! 고기 나온다!
아홉 자? 혹돔이야? 참돔이다.
참돔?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계세요.
똥이야? 참돔이야?
혹돔이다, 혹돔이다. 와, 씨, 혹돔 겁나 크다.
와!
계세요, 계세요. 어. 됐어, 들어왔어. 와, 혹돔 겁나 크다.
깎지마. 혹돔이 어디고?
와.
큰데?
우와.
우와.
와, 사이즈 좋다.
필요한 고기를 못 잡노.
아, 이거 좋아, 좋아.
때문에 지금 오늘 혹돔 먹게 생겼잖아.
손맛 좋은데?
부럽다. 아, 저거 잡고 싶다, 씨. 사이즈 한번 재봅시다. 와, 이게 혹돔은 여기 혹이 있죠? 그래서 혹돔이거든요, 여기. 말랑말랑하구나, 혹이. 난 딱딱할 줄 알았는데. 어우, 깜짝이야, 씨. 어우.
사십밖에 안 된다고? 그럴 리가. 와! 오십이 안 된다고? 뭔가 호들갑을 다 뜬 아이고, 빵이 좋다 근데.
사십팔. 어우, 깜짝이야.
어이구.
킵!
예?
킵!
킵, 킵이요?
예. 이대로 갖고 갈게요.
네.
이대로 담가버리면 되잖아.
그래도 뭐 상관없습니다.
와, 혹돔, 씨, 사이즈 봐. 아, 이 손맛 좋았겠는데요? 아, 무거운데? 와, 사이즈 봐. 뭐에 나왔어요? 새우, 개불? 새우? 새우로 갑니다. 지금 잠깐만, 텐트 이거 치워버리고. 텐트 필 때가 아니다, 지금. 이거 집중해야 될 시간이야, 내가 봤을 때. 아씨. 어? 어디요? 제 거예요? 아, 있다! 아, 있다. 아씨. 어우, 이게 이걸 먹고 나오네. 와. 새빨간 쏨뱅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근데 얘는 좀 작아서 살려줄게요. 네, 혹돔 있으니까. 아, 그래도 고기가, 고기가 움직인다는 게 긍정적인 거지. 아이고, 아이고. 어, 뭐야. 아, 아, 쏨뱅이 그만 좀 나와라, 좀. 필살기 갑니다. 이제 필살기를 써야 될 시간이 왔어요. 요거 개불반, 새우반, 개새. 어. 개새 한번 가보자. 이런 거 좋아하는 애들이 있어요, 또. 개새! 좋다, 잘 들어갔다. 와, 제발 한 마리만. 한 번만 물어주세요. 빠밤. 마지막 부탁이에요. 빠밤. 참돔은 제가 봤을 때 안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안 맞네. 참돔이랑 안 맞네. 음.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어? 이거 뭐 있는데? 어, 무거운데? 아, 엉켰다. 아, 갓댐. 아, 이거 고긴데? 아, 같이 온다. 한번 감아주이소. 아, 이거 고긴데?
어, 뭐야, 보들보들하는데? 고기 같은데.
그죠?
오오오, 달려있어.
고기죠? 그죠? 어디에 달려있는 거야? 아, 올라온다. 뭐야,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어?
간재미다, 간재미.
간재미다.
간재미다. 잠깐만.
오!
간재미다.
이거야, 누구 거지?
간재미다! 간재미다!
와, 이거 맛있다던데.
아, 그래도 고기도 한 거 했다. 간재미. 야, 좋아, 좋아. 너도 식량이야. 어, 간재미 회무침?
장난 아니지.
좋습니다. 그렇지. 뒤집어줘. 다시 뒤집어줘야지. 그렇지. 잘 놀고 있어. 아, 좋아.
개구리는 아니죠.
개새, 개새. 역시 하나가 도와주는구나. 하나 보니까 딱 나오잖아. 아, 이거 왜 또 무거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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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아, 장어다! 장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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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어. 아, 장어. 야, 별게 다 나온다, 오늘. 야, 장어 사이즈 좋다. 그렇지, 뭐라 나와야지. 와, 뭐 먹을 거 많은데? 장어다. 조금만 더 하고 푸짐하게 먹자고요.
올라가.
그러니까, 아, 볼락도 있겠구나. 제가 한번 볼락 한번 슬쩍 볼까요? 아까 집어등하긴 했는데. 와, 와, 볼락 사이즈 좋다. 와, 볼락 사이즈 좋네. 와. 야, 이거 왜 무거워? 야, 이거 무겁다. 그렇지. 그렇지. 장어, 장어, 장어. 그렇지. 하나 더 나와야지. 됐어. 확실히 밤에, 밤에 낚시가 잘 돼, 확실히. 야, 어종이 왜 이렇게 다양하냐, 오늘? 뭘 먹어야 되냐, 이거? 저녁에? 자, 식사하셔야죠. 뭐 어떻게 먹을까요?
고기 구울게요, 일단.
고기를 꽂고.
고기, 소세지, 새우.
와, 저는 회냉면을 준비할게요.
쌤, 질문 있습니다.
예.
회가 있나요?
회 있죠, 오늘.
아, 그래요?
예. 오케이.
와, 깔끔하다.
그렇지. 이제 손질 다 됐습니다. 요거 이제 가져가서 썰어 묵기만 하면 돼. 가시죠.
필요한 물품 있으면 제가 여기서 조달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갖다 드리겠습니다. 말만 해주시면.
예. 냉면을 한번 삶아 주십시오. 저 회를 딱 썰게요.
좋았어.
아, 회냉면 맛있겠다. 아, 막간을 이용해서 잡은 볼락. 그 다음에가 간재미. 그 면을 이제 씻어야지. 네, 여기 얼음 넣어주세요.
와, 소리 봐.
와, 고기 미쳤다. 와.
아, 맞다. 집에서 칼리게.
자, 여기에 이제 비빔소스 하나를 짜가지고 여기에 먼저 넣어줘. 회를 이렇게 양념에다가 묻혀놓는 거지. 싹.
저는 이 분 같은 일 인분으로 해주십시오.
비빔소스를 넣어주고, 오이, 계란 하나, 해무침을 가운데다 싹. 샤랄랄랄랄랄라라. 와, 끝났다. 이거 식당에서 파는 거다 이건. 와, 진짜 비주얼 끝내주죠. 좌사리도 회냉면입니다. 아, 기깔나요. 와, 와, <laughs> 미친 무인도다, 미친 무인도.
한 일주일 있을까?
<laughs> 아니, 밥만 이렇게 나오면 진짜 일주일 있겠는데요, 진짜로?
그러니까요.
미치겠다, 지금. 막 위에서 난리가 났어요, 지금.
빨리 넣으란 말이야.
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이야, 냉면 싹 비벼가지고, 회 싹 집어가지고.
맛있겠다.
와, 진짜 와.
끝났어.
빨리 빨리 주세요, 빨리.
와, 장난 아니에요?
와, 진짜 맛있네.
음.
진짜 맛있죠?
와,
아니, 간재미도 막 오독오독 씹히네. 와, 고기.
고기 그냥 먹었는데 진짜 맛있다.
와, 이 간재미랑 볼락이랑 싸서 드셔보세요. 그래서 회냉면이거든요.
와, 그
오독오독하죠, 막.
와, 진짜
냉면집에 가면은 주는 그거 같다 진짜.
예. 예, 예, 예.
이때까지 낚시 다니면서 먹은 것 중에 진짜
아, 그래요?
와, 그만큼 인정합니다, 진짜. 음, 석기님이 진짜 맛있게 드시고 계셨구나. 와, 진짜.
간재미가 잡힌 게 대박이네.
그러니까 냉면에 딱 맞는 게 잡혔어.
음,
와, 진짜 맛있네. 이번엔 고기에다가 간재미 올려가지고 냉면 싹 싸가지고.
와,
아. 음.
석기 식당 하나 차려야겠다.
아, 술 안 팠다.
아, 술이 있어요?
응. 술 가져왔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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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꺼내셨어요, 지금. 딱 요것만 먹읍시다, 요것만.
응.
셋이서.
더 좋은 게 있는데?
더 좋은 거는 장어랑 복, 복분자라고 이거 갯바위에서 남자 세 명이서
뭐, 아, 또 뭐 있어요? 아, 아,
목편자를? 예,
복분자를 먹자.
참 쓸모없다.
다들 쓸모가 없다.
예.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직
아, 너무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아, 아, 덕분에 너무 잘 먹고 있어요 지금.
예.
<laughs> 일단 한 잔 짠 하시죠.
예, 짠 하시죠.
기름 먹고.
아, 기분 좋네.
자, 한잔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 고기는 또 왜 이렇게 잘 구우세요? 아, 이건 진짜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예.
음.
기억 오래 남겠는데?
혼자서는 할 수 없다.
혼자서 못하지, 이거.
음.
낭만 있지 않아요?
감성도 있고 낭만도 있고.
그죠? 그죠?
우리도 이런 거 처음 해보네.
아.
축하주 한 잔. 아, 늦었지만 오십만 축하드립니다.
아, 아, 뭐 또, 에이.
아이고.
오십만 축하드립니다.
에이, 또 뭐, 백만도 아니고, 또,
아, 축하드립니다.
에이, 오십만.
음.
아유.
수고했습니다.
예. 아, 좋다. 와. 어디 펜션 가서도 이렇게 안 먹겠다. 와.
그러니까요. <laughs>
남자 세 명이서 갯바위 와가지고 복분자 먹고 장어 먹고 나는 쓸 일이 없어.
저도.
힘써야지.
여기도 쓸 일이 없어.
어. 몇 년 차시죠?
십이 년.
제가 십 년.
응.
십 년인가 십일 년인가 하여튼, 예, 예, 예.
사실상 성별이 이제 중성이다.
야, 이거 새우 원래 좋아하는 사람도 가족도 안 까주는 게 새우인데.
새우 까주시는 거예요? 아, 어떡해.
아.
새우도.
와, 씨, 양아치.
예? 왜요?
아, 장갑 안 끼셔도 됩니다. 안 끼셔도 됩니다.
아, 낄게요.
아, 아이, 괜찮아요.
나도 장갑 있어요.
에이.
자, 그냥님 이거 드십시오. 예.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 제가, 아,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아이, 드세요, 여러분들.
이건 제가, 제가 사드릴게요.
아이, 드세요.
에이, 에이.
아이, 됐어요.
아.
아,
<laughs>
아, 좋다.
살이 장난 아니다.
와, 이것도 그림인데?
비주얼 봐라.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
이게 또 제일 맛있는 사이즈야.
아, 그래요?
네. 딱 오십, 육십 되는 사이즈가 제일 맛있지, 장어는.
아, 잠깐만. 장어까지 한번 가봅시다. 장어까지.
한 줄 또 볼게.
와.
그냥 입에서 녹아푸는데?
네. 왜 이렇게 부드럽지?
녹아요. 그러니까 너무 부드러운데.
이거 숯불에 구운 거랑 비교가 안 되네.
와, 뭐지?
와, 뭐지?
돼지기름이라 그런가?
어, 진짜 평소에 구워 먹는 그 장어 맛이랑 달라.
어, 어, 어.
어, 어, 희한하네.
돼지기름지.
내일 기상 몇 시입니까?
아침에 아침 피딩을 볼 거면 다섯 시에는 일어나야 되는 거고.
네.
해가 다 하셨다니까요.
음.
그럼 내일 조식은 여덟 시 반까지 식당으로 모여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내가 볼 때 내 혼자 일어나가지고 전부 다 누워있을 것 같은데, 다섯 시.
와, 왜 안 깨었노? <laughs>
아니, 술 더 먹으면 안 돼. 술 더 먹으면 안 돼.
몇 시고?
갯바에서는 여러분들 기분 낼 정도만 드셔야지 너무 많이 먹으면 사고로 이어지기 때문에
위험하니까.
음, 맞아요.
적당히.
딱 저도 이거 소주 아까 그 한 컵만 딱 먹고 적당히만 먹어야지. 내일 다시 뵙는 걸로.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어제 맞아 드시죠 이거. 자, 잘 준비를 해봅시다. 이제 먹은 거 정리하고 들어왔거든요. 아, 저녁을 근데 너무 잘 먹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네. 꿀잠 자겠는데 오늘 여기 코트 텐트에서 한번 아늑하게 한번 자볼게요. 안녕히 주무세요.
아, <coughs> 아, 일어나야 되는데 밖에 나가기가 싫으네요. 아, 근데 이게 세팅 값이 기가 막혀가지고. 아, 잘 잤어, 잘 잤어. 모기가 한 마리도 못 들어왔어, 이 자식들. <laughs> 이거 없었으면 진짜 또 큰일 날 뻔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일어나서 어제 못 잡았던 잠도 어, 다시 한번 아침에 살짝 해보자고. 음.
아, 잘 주무셨습니까?
예.
아, 가보자. 야, 아침에 참돔을 못 잡았기 때문에 혹돔으로 아침 가봅시다. 와, 사이즈가 어마무시하네. 가보자고, 혹돔. 와, 근데 이렇게 큰 혹돔은 저도 처음 손질해봐가지고 이거.
와, 진짜 살 많다. 수분기가 많아가지고 물러요, 회로. 회로 먹으면. 그래서 잘 안 드시는 것 같더라고. 이게 약간 살려주는 고기거든요, 낚시꾼들 사이에서는. 맛이 없기로 좀 정평이 나 있는데 저는 먹어보니까 괜찮더라고. 어. 소금으로 살짝 밑간. 오늘 해볼 요리가 마파두부예요. 마파두부. 마파두부가 오랜만에 먹고 싶더라고. 혹도 마파두부 한번 가보는 겁니다, 지금. 자, 기름 올려주고요. 들어가시고. 아, 좋잖아. 혹도미도 이 봉지에 넣어버려요. 가루 묻혀주고. 어제 남은 삼겹살 살짝. 부반장 듬뿍. 굴소스 조금 넣어주고. 간이 맞았으면은 튀긴 거를 혹돔이랑 두부랑 너무 저으면 안 돼, 이제. 싹 끓여주고 한 번만. 이게 제가 전분가루로 묻혀서 튀겼잖아요. 그래서 전분기가 있기 때문에 이게 되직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봐가면서 전분을 넣어야 돼, 물전분을. 아, 전분 안 넣어도 되겠다. 와, 그림 나오는데. 와, 마지막에 참기름 살짝만. 자, 햇반 싹 굽고. 됐어.
잘 먹겠습니다.
예.
야, 이거 어떻게 먹는 거죠?
여기 밥이랑 이렇게 쏙쏙 해갖고 먹으면 되죠 뭐.
오, 오케이.
혹도 근데 저도 이렇게 처음 먹어봐가지고.
와, 비주얼이 또 장난이 아니구만.
와, 그 맛이 나는데.
아, 괜찮다.
그 맛이 난다.
응, 응, 응.
혹동도 안 먹어봐야지.
혹돔인지 모르겠다.
어우, 좀 괜찮네, 이렇게 먹으니까. 혹돔이 이게 버릴 고기가 아니라니까요.
혹돔은 진짜 의외다. 튀기니까 맛있구나. 참돔 같다, 맛이.
약간 있다. 어.
음, 참돔.
그 느낌 있네. 예.
참돔. 색깔도 비슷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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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딱 내 스타일.
그래요?
봐봐. 아침부터 술이 땡기나 또.
아, 근데 딱 한 잔만 진짜 먹었으면 좋긴 하겠다, 그죠?
그 고량주 그런 느낌.
아, 그런 거 딱, 음.
아, 딱 한 잔.
세게 그냥 빡!
음.
참돔은 뭐 다시 한번 가는 겁니까, 그러면? 이거 먹고 철수해야 되잖아요, 시간이, 그죠?
음. 이거 또 하고 싶어요.
아니요?
응.
이래 먼 데는 우리도 안 와.
우리도 일 년에 한 번, 한두 번 할까 말까 한
<laughs>
아, 올해 연중행사 한번 끝!
거예요. 응.
뭐가 문제였어요?
사람?
아, 덕분에 잘 놀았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진짜 잘 놀았습니다.
예. 이거 이제 정리하고 갯바위 저질러 놓은 게 많아서 깔끔하게 이제 정리, 이게, 이게 일이지 뭐.
정리해야지, 이제.
요 기름은 이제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려고 제가 했는데, 경화제를 팔아요. 그래서 뜨거운 기름에 경화제를 가루를 넣으면은 이렇게 굳어버립니다. 예. 그래서 그냥 요대로 버려버리면 되거든요. 절대 저희 바다나 바닥에 버리시면 안 됩니다, 기름은. 아, 먹고 논 자리는 또 깔끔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예. 이제 열한 시가 거의 다 됐거든요. 배가 이제 오고 있어요. 예. 아, 그래도 이게 혼자 있었으면은 되게 또 외로운 싸움이 됐을 것 같은데 골병 낚시님이랑 같이 해가지고 좋은 추억거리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아, 진짜 너무 잘 먹고 배가 한 번도 안 고팠어. 단 한 번도. 이런 데 와가지고 이렇게 원래 배 안 고프기가 힘든 건데, 무튼 예, 또 다음은 또 어디로 갈지 한번 또 잘 찾아봐가지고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